승차감이 예전이랑 느낌이 확실히 달라진 것 같아요. 그 외에 이 차의 전반적인 디자인 여러분 어떠십니까? 이 느낌이 진짜 고급스럽습니다. 프레스티지 등급 이하로 선택하시게 되면요, 저는 약간 이해가 안 되는데. 안녕하세요, 로드테스트입니다. 저희는 오늘 현대차의 2세대 팰리세이드를 시승하러 왔습니다. 현대모터스튜디오 고양에서 출발해서 인천 영종도까지 왕복 120km 정도를 오늘 시승하게 될 텐데, 신형 팰리세이드 2.5 가솔린 터보 모델을 타고 있습니다. 오늘 이 차 주행 느낌이 어떤지 여러분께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팰리세이드라는 차는 2018년 말에 처음 나왔죠. 출시 당시에 3천만 원대 중반이라는 이 크기 대비 굉장히 파격적인 가격 덕분에 엄청 많이 팔렸습니다. 제가 통계를 찾아봤는데 2019년 1년 동안 누적 판매량이 5만 대를 약간 넘겼더라고요. 그래서 국산차 판매 순위는 종합 10위였습니다. 이 정도 크기나 되는 차가 10위에 든다는 건 꽤 대단한 수치죠. 이게 말이 10위지 대형 SUV가 그만큼 많이 팔린다는 거는 그만큼 큰 차는 갖고 싶은데 수입차나 다른 모델로 눈을 돌리기가 어려웠던 분들이 이 팰리세이드만을 기다려왔다라는 뜻이기도 했습니다. 이후에 2022년쯤에 페이스리프트를 한번 해서 디자인을 바꿨죠. 조금 더 우락부락하고 과격한 얼굴을 적용하고 또 승차감 같은 것도 개선해서 수명을 늘렸습니다. 이제 2세대가 됐습니다. 2세대는 1세대의 흔적을 안팎으로 찾기 힘들 정도로 많은 변신이 있었는데요. 지금은 운전 중이니만큼 powertrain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원래는 6기통 3.8 가솔린 자연흡기 엔진, 그리고 4기통 2.2L 디젤 터보 엔진이 있었죠. 각각의 장단점이 있었죠. 3.8 가솔린 모델은 극한의 부드러운 주행 질감을 가지고 있었지만 연비가 그렇게 좋지는 않았고, 2.2 디젤은 연비가 좋았지만 이 디젤 엔진 자체를 싫어하는 분들도 많고, 또 디젤 엔진이 전 세계적으로 빠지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시간이 흐를수록 선뜻 고르기는 어려웠습니다. 이번에 powertrain이 싹 바뀌었습니다. 2.5 가솔린 터보 그리고 2.5 가솔린 터보 하이브리드 두 가지로만 운영이 되죠. 2.5 터보 하이브리드는 아직 연비 인증이 끝나지가 않았습니다. 오늘 1월 21일이고요. 차가 출고되기 위한 모든 과정이 아직 끝나지 않아서 2.5 가솔린 터보 모델을 오늘 먼저 시승하게 됐습니다. 저희가 배정받은 차는 캘리그라피 트림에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고요. 또 휠은 21인치, 마지막으로 H트랙 4륜구동 시스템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엔진 같은 경우는 싼타페 가솔린 터보 같은 모델을 통해서 이미 많은 분들이 경험을 하셨던 powertrain입니다. 최고 출력은 281마력, 그리고 최대 토크는 43.0kgm입니다. 싼타페의 성능과 완전히 똑같고요. 최고 출력과 최대 토크가 나오는 엔진 회전수 영역대도 똑같습니다. 복합연비는 가장 연비가 좋은 조건을 따져봤을 때 복합연비가 9.7km/l라고 해요. 지금 시승차는 온갖 무거운 시스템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연비가 8km대 초반입니다. 그래서 구형 팰리세이드에 있던 V6 가솔린 3.8 모델과 비교를 하면 연비가 그렇게 높아지지는 않았습니다. 최고 출력은 오히려 약간 줄었고, 대신 가솔린 터보 모델인 만큼 최대 토크는 의미 있게 상승했습니다. 더 이상 6기통 버전은 없다라는 아쉬움이 분명히 있겠지만 엔진 스펙만 놓고 봤을 때 일상생활에서의 운전 환경은 더 쾌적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최대 토크가 나오는 시점이 1700rpm부터거든요. 꽤 낮죠. 약간만 가속하면 금방 도달할 수 있는 엔진 회전수기 때문에 아마도 아쉬움보다는 만족감이 더 크지 않을까 싶습니다. 엔진도 부드러워요. 부드럽습니다. 지금 시승차가 466km를 달린 상태여서 완전히는 아니지만 약간의 길들이기가 된 상태 같은데, 시동을 걸고 나서 부드럽게 가속하는 순간까지 아직까지는 부드러운 맛이 없어서 아쉽다거나 뭐 거친 느낌이 난다거나 이런 건 없었습니다. 정차 상태나 이렇게 낮은 RPM으로 움직일 때 전달되는 이 운전대나 시트를 통해 전달되는 진동도 아주 적고요. 엔진이 켜지는 느낌 되게 좋네요. 지금 auto start and stop 시스템을 켜놓고 달리고 있는데 엔진이 시동이 걸릴 때 어쩔 수 없는 진동이 생기잖아요. 그 진동을 여러 가지 마운트들이 잘 잡아주고 있는 느낌이에요. 드디어 30분 만에 정체 구간을 통과했습니다. 일산에서 서울 방향 쉽지 않네요. 속도가 좀 올라갔으니까 지금 시속 100km거든요. 여기서 추월 가속 성능은 어떤지 한번 잠깐 가속을 해보겠습니다. 뭔가 약간 아쉽다. <laughs> 진짜 약간 아쉽네요. 더 낮은 속도에서 가속할 때는 성능이 충분히 괜찮을 겁니다. 그런데 시속 100km에서 더 쭉쭉 가속을 해보려고 하니까 약간 멈칫하다가 쭉 밀어붙여 주는데 이미 지금 시승차 사양만 2톤이 조금 더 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2.5 터보로도 엄청나게 시원시원하고 야 이거 빠르다 라는 느낌이 들 정도의 가속까지는 하진 못하네요. 그래도 단점이라고 지적할 만한 수준은 아닙니다. 다시 밟아보면 네, 충분히 일상에서는 무리 없을 만큼의 출력을 딱 스탠다드한 수준의 가속 성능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정숙성은 아직까지는 보통인 것 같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바람 부딪히는 소리가 꽤 있긴 합니다. 앞쪽 면적이 워낙 크잖아요. 그리고 유리창도 아주 넓고 창문도 진짜 크죠. 그래서 현대차 SUV의 완벽한 기함이고 아주 비싼 모델이긴 하지만 극한의 고요함, 막 제네시스 수준의 고요함까지 만들어주진 않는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노면 소음 막는 거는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지금 타이어 폭이 265mm예요. 꽤 넓은 편인데 이걸 감안해도 아래쪽에서 올라오는 소음은 억제를 괜찮게 한 것 같습니다. 사실 풍절음도 제가 최근에 방음 잘 된 차들을 몇 개 타서 기준이 높아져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아마 2열에서의 방음 성능도 1열과 비슷할 것 같아요. 이번에 1열과 2열 창문에 트림에 상관없이 전부 다 이중접합 유리가 적용이 됐거든요. 승차감이 예전이랑 느낌이 확실히 달라진 것 같아요. 구형 팰리세이드랑 이 고속에서 떴다 가라앉을 때 느낌이 굉장히 달라졌습니다. 정말 차분한데요. 1세대 팰리세이드가 처음 나왔을 때는 하체가 꽤 물렁물렁하다는 평가가 많았죠. 아쉽게 그때는 제가 기자가 아니었어서 타보지 못했는데 너무 부드러운 세팅 때문에 고속 안정성도 약간 떨어지고 경우에 따라서 멀미가 하는 분도 있다고 했습니다. 부분 변경됐던 모델을 탔을 때의 제 소감, 그리고 이전 모델을 탔던 선배분들의 소감을 합쳐봤을 때 페이스리프트를 하고 나서는 그 흔들림을 꽤 잡아서 승차감을 많이 개선했다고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도 이 승차감은 정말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만족해할 만한, 아주 선호할 만한 승차감이다 라는 생각을 했었고요. 지금 타고 있는 차는 승차감에서 불리한 면과 유리한 면을 하나씩 다 갖고 있습니다. 불리한 건 21인치 휠이고요. 유리한 건 전자제어 서스펜션이겠죠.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현대차 SUV 최초로 이 차에 들어갔습니다. 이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은 내비게이션 정보나 차에 들어간 각종 센서들을 통해서 앞에 있는 굴곡을 미리 인식하고 감쇄력을 실시간으로 조절하는 아주 똑똑한 서스펜션이죠. 저희가 출발하고 나서 시내 구간은 들어가지 않아서 과속방지턱 같은 걸 아직 넘지는 못했는데, 조금 전에 고속에서 차체가 떴다 가라앉는 어느 정도의 높이차가 있는 도로 이음매를 꽤 빠른 속도로 지났는데 이 느낌이 진짜 고급스럽습니다. 이 부분에서 서스펜션이 분명하게 일을 하고 있다는 걸 느꼈어요. 같은 구간에서 이전 모델이었다면 차체가 떴다 가라앉을 때 여진을 남기면서 정말 부드럽게 출렁출렁하는 느낌을 주면서 차체가 받은 위아래 충격을 여유롭게 처리해냈을 겁니다. 그런데 이 차는 구형 같은 여진이 길게 발생하는 게 아니라 높은 위치에서 낮은 위치까지 한 번에 쭉 가라앉는 느낌이었어요. 이 느낌이 정말 좋네요. 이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분명한 효과를 만들어내는 것 같습니다. 오늘 안개가 굉장히 심하네요. 지금 영종대교를 건너고 있는데 여기 원래 시속 100km 구간 단속이잖아요. 시속 50km로 제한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차 역시 알아서 제가 시속 100km로 설정했음에도 50에 맞춰서 달려주고 있죠. 너무 느린 속도라 의미가 있나 싶지만 어쨌든 차선 당연히 잘 잡아주고요. 약간 아쉬운 게 차간거리 조절이 3단계 밖에 없어요. 보통 많으면 5단계까지 지원하는 브랜드들도 있는데 조금 더 세세하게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장점은 이 정전식 스티어링 휠, 제가 힘을 줘서 이 차의 운전대를 흔들지 않아도 어느 구간에나 손을 약간만 대도 내가 이 운전대를 잡고 있다는 걸 차가 인식을 합니다. 실제로 써봤을 때 편리함을 가장 크게 체감할 수 있는 옵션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제 시속 50km 구간이 해제가 됐나 봐요. 차가 스스로 가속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속도 설정을 제가 해도 눈치껏 달려주는 기능은 확실히 요즘 여러 수입차들이 티맵을 순정으로 넣고 있다 하더라도 따라올 수가 없는 부분이죠. 이 내비게이션 성능도 그렇고 확실히 현대와 기아를 오래 타신 분들은 이 순정 기능들의 매력에서 빠져나오기가 힘든 것 같습니다. 흔히 속도감이 안 난다고 표현을 하죠. 그래서 나도 모르게 속도를 높이면서 달리고 있는 자신을 발견할 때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번 팰리세이드가 그렇습니다. 가속 성능이 엄청 좋은 건 아닌데 천천히 이렇게 가속 페달을 밟다 보면요, 내가 언제 이 속도까지 올라왔지? 라는 느낌이 드는 차인 것 같아요. 아마 두 가지 요소 때문에 이런 승차감이 완성되지 않았나 싶은데, 하나는 지금 계속 말씀드린 전자제어 서스펜션이고요. 두 번째는 플랫폼이 바뀌었죠. 구형 팰리세이드는 2세대 플랫폼을 썼습니다. 이 3세대 플랫폼이 나온 게 2019년이고 지금 세대의 소나타에 가장 처음 적용됐었죠. 그 이후로 팰리세이드는 페이스리프트를 할 때도 플랫폼을 바꾸진 않았습니다. 여전히 2세대를 유지했는데 2세대 팰리세이드가 되고 나서부터야 플랫폼은 3세대가 들어갔죠. 3세대 플랫폼의 특징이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경량화고, 두 번째가 충돌 안정성이고, 세 번째가 저중심 설계입니다. 이 세 번째 요소인 저중심 설계가 팰리세이드의 고속 안정성을 높여주는데 아주 큰 역할을 하지 않았나 싶어요. 다만 프레스티지 이하 트림의 승차감이 궁금하네요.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캘리그래피 사양에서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캘리그래피 기본 가격이 5,586만 원인데 전자제어 서스펜션 옵션이 123만 원이거든요. 팰리세이드에서 전자제어 서스펜션을 경험하려면 기본적으로 아주 높은 비용을 지불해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선뜻 고르기는 힘드실 텐데, 근데 또 들어보니까 최상위 트림 선택 비율이 아주 높다고 하더라고요. 과연 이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없는 어쩌면 가장 대중적으로 팔릴 만한 모델의 승차감은 어떨지 꼭 나중에 한번 타보고 싶네요. 차선 유지 기능을 잠깐 끄고 스티어링을 왔다 갔다 해보겠습니다. 오, <laughs> 생각보다 앞이 잘 움직이는데요? 이건 진짜 기대도 안 했는데. 지금 앞뒤에 차가 확실히 없습니다. 그래서 급차선 변경을 한번 해볼게요. 오, 다시. 오, 앞부분이 생각보다 되게 빨리 움직이네요. 어쩔 수 없는 롤은 있습니다. 굉장히 무겁고 또 어쨌든 편안함이 중요한 차기 때문에 이렇게 흔들었을 때 좌우로 기울어지는 정도가 눈에 너무 환하게 보이긴 해요. 근데 그 부분 빼고 단순히 제가 스티어링 휠을 돌렸을 때 앞바퀴가 움직이고 실제로 차의 앞머리 방향이 바뀌는 그 속도를 생각해 보면 저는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제가 최근에 스포티지 타면서 이제 핸들링이 조금 아쉽다, 나와 이 앞바퀴가 분리가 되어 있는 것 같다라고 좀 안 좋은 얘기를 했었는데, 오히려 그 스포티지보다도 기민하고 또 정확하게 움직이는 느낌이 듭니다. 저희 이제 반환점에 거의 도착을 했고요. 여러 가지 운전 환경을 좀 말씀드리자면 시트 포지션은 기본 상태는 막 아주 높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아주 높지 않은 건지 아니면 보닛이 엄청나게 올라와 있어서 그런 느낌이 드는 건지, 여튼 시야는 뭐 충분히 좋게 확보를 할 수 있고요. 창문 벨트라인은 충분히 낮아서 옆쪽 시야도 확보하기가 좋고요. 무엇보다 사이드 미러가 진짜 크네요. 너무 시원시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뒷자리에 사람이 많이 타 있거나 또 뒷유리가 오염됐을 때도 후방 시야를 손쉽게 확보할 수 있는 이 디지털 룸미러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 이제 반환점에 다 왔고요. 연비 마지막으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1시간 26분을 달렸고 58.1km를 이동했습니다. 그렇게 평균 연비가 리터당 8.9km가 나왔네요. 아마 출발 직후 그 정체 구간이 생기지만 않았다면 그래도 한 9km대 초중반까지는 지금 9km가 됐네요. 네, 결국 리터당 9km를 찍었습니다. 그럼 저희는 반환점에서 실내외 디자인 소개해 드리고 다시 돌아가는 길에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형 팰리세이드 외관부터 보시겠습니다. 일단 크기가 많이 커졌습니다. 길이가 5060mm, 너비가 1980mm, 높이가 1805mm인데요. 각각 65, 5, 15mm씩 구형보다 커졌습니다. 휠베이스는 2970mm가 됐는데 이건 구형 대비 70mm 늘어난 수치입니다. 이제 디자인 디테일을 보시겠습니다.
저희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캘리그라피 사양입니다. 그래서 캘리그라피 전용 디자인이 이 전면부부터 아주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신형 팰리세이드의 인상을 결정짓는 주간주행등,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이 있는데 이 다섯 번째 칸에 사선을 타고 쭉 이어지는 이 실버 컬러 파츠 있죠. 이 부분도 캘리그라피 전용 사양이고요. 이하 등급에서는 딱 여기까지만 디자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라디에이터 그릴도 지금 보시면 이 중간에 이렇게 양쪽이 V자로 꺾어져 있는 이 장식이 5개가 총 들어가 있죠. 이 부분이 빠집니다. 총 4개짜리 그냥 반듯한 직선 장식이 들어가고요. 또 지금 시동을 걸어놔서 아래쪽 공기 흡입 플랩이 열려 있는데 이 플랩이 닫히면 또 여기에도 디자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부분도 약간 이 사선과 각도를 맞추면서 디자인적 일체감을 만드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이 차의 전반적인 디자인 여러분 어떠십니까? 아직도 인터넷에서 좀 갑론을박이 있는 것 같은데 저는 그래도 최근에 나온 현대차 중에서는 멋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일단 볼륨감이 굉장히 늘어났습니다. 지금 이 모서리 면 굉장히 둥글게 처리해 놓은 면 때문에 인상이 부드러워 보이긴 하지만 이 사각형이라는 공간에 끝까지 쫙쫙 밀어 쓴 느낌이에요. 보닛은 이번엔 화려한 장식 같은 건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디귿자로 쭉 파놨는데 이거 좀 위압감이 나름 있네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밖에서 보니까 덩어리감이 굉장합니다. 마지막으로 현대 엠블럼도 이렇게 매끈하고 반듯한 타입으로 보닛 끝에 달려 있고요. 자, 휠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캘리그라피 사양이고요. 피렐리의 스콜피온 MS 타이어가 끼워져 있습니다. 타이어 사이즈는 앞뒤 전부 동일하게 265, 45, 21인치 사양이 끼워져 있고요. 또 그리고 숨은 요소들이 많습니다. 지금 지붕에 roof rack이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 roof rack 시작 지점을 보시면 이 앞유리의 각도, 이 경사와 동일하고요. 이쪽, 이 중간 지지대 있죠? 이 부분도 그냥 직선으로 뚝뚝 떨군 게 아니라 이 C필러가 위로 끝까지 치켜 올라가는 것 같은 일체감을 주기 위해서 경사를 줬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부분이죠. 여기서 마무리되는 부분은 D필러의 이 은색 컬러 장식을 따라서 자연스럽게 내려갑니다. 이런 부분을 사실 사진에서 볼 땐 모르는데 직접 차 앞에서 여러 각도로 둘러보면 이런 디테일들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또 캘리그라피 특징이 이 바디 컬러 cladding입니다. 프레스티지 등급은 이 부분이 블랙 유광 패널이 들어가고요. 가장 기본 모델의 익스클루시브 사양은 무광 플라스틱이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실물은 아직 캘리그라피밖에 보지 못했지만 역시나 디자인적 만족도는 캘리그라피가 너무나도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디자인적 만족도가 이 뒤쪽에서 완성이 됩니다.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는 보시면 범퍼와 이 트렁크 패널, 그리고 번호판이 붙어있는 이쪽 패널 컬러가 전부 동일하죠. 그리고 아래쪽 범퍼는 이렇게 양쪽으로 마치 머플러가 있을 것 같은 흔적을 약간 남겨두고 있고요. 지금 설명드린 이 모든 요소가 캘리그라피 전용입니다. 프레스티지 등급 이하로 선택하시게 되면요, 저는 약간 이해가 안 되는데 이 부분이 색깔이 달라요. 이 부분이 바디 컬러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블랙 컬러 고정입니다. 그리고 이 범퍼에도 두꺼운 은색 컬러 라인이 들어가는데 그 라인과 이 리어 램프 사이에 패널이 하나가 생깁니다. 그게 블랙 고정이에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 화이트 컬러 그리고 은색 컬러는 블랙 패널과 바디 컬러의 대비가 너무 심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컬러는 아닙니다. 오히려 어두운 컬러를 고르시는 게 나을 것 같고, 이 밝은 컬러를 하려면 어쩔 수 없이 이 캘리그라피를 골라야 되는 상황이 생길 것 같아요. 뒷부분 마저 보면 세로형으로 아주 큰 리어 램프가 이번에 새로 들어갔는데 역시 헤드램프와 통일감을 주고 있고요. 지금 이 부분이 방향제시등입니다. 세로로 들어오는데 느낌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뒷모습 전체적으로 깔끔하죠. 여기는 카메라가 하나 있는데 이게 아까 말씀드린 디지털 센터 미러, 화면을 송출하는 카메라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카메라가 하나 더 있고 여기에 카메라가 또 있죠. 위에 게 빌트인 캠, 아래 게 후방 카메라입니다. 자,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전동식으로 열리고요. 지금은 제가 3열 시트를 접어놓은 상태입니다. 정말 좋은 기능이 이번에 들어간 게 이 3열 시트와 2열 시트를 전동으로 접었다 폈다 할 수 있는 기능이 들어갔습니다. 이쪽에는 12V 소켓 하나 있고, 여기는 지금 빈칸인데 여기는 하이브리드 모델을 구매하셨을 때 V2L 기능, 외부 전원을 쓸 수 있는 슬롯입니다. 자, 트렁크 아래에도 공간이 꽤 깊네요. 여기에 잡다한 물건들 많이 넣을 수 있을 것 같고, 또 이제 법규가 바뀌면서 소화기가 이 끝에 기본적으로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3열 시트를 펼쳐보면요, 이 상태에서 시트를 밀 수가 있습니다. 지금 왼쪽 시트는 가장 앞으로 밀고 오른쪽 시트는 당긴 상태인데 110mm만큼의 슬라이딩을 지원하고요. 오른쪽처럼 가장 뒤로 밀면 317L, 왼쪽처럼 앞으로 밀면 348L가 확보된다고 합니다. 자, 다음은 인테리어입니다. 개인적으로 팰리세이드는 인테리어가 너무 제 취향입니다. 일단 디자인 컨셉트는 premium living space라고 합니다. 고급스러운 가구에 둘러싸여서 운전하는 느낌을 받게끔 디자이너분들이 만드셨다고 하고요. 대시보드가 요즘 나왔던 다른 현대차들보다 분위기가 많이 다르죠. 지금 보시고 계신 컬러는 dark navy와 light gray 투톤 사양입니다. 이 사양 약간 밝아서 부담스러울 수도 있지만 실내도 화사하면서 또 너무 화려하지는 않은, 딱 이 팰리세이드의 인테리어와 가장 잘 어울리는 트림인 것 같아요. 그 다음 스티어링 휠은 싼타페에서 보던 것과 완전히 동일한 디자인이고요. 기어 레버가 버튼식에서 이렇게 칼럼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좀 특이점이 있다면 시동 버튼이 이 위로 올라갔습니다. 보통 시동 버튼이 있는 이 자리에는 오토 홀드와 드라이브 모드, 터레인 모드 선택 버튼이 있습니다. 또 이 주변부 공조장치와 미디어 버튼들은 정말 직관적입니다. 그리고 역시나 수납 공간의 현대차, 이렇게 대시보드 쪽에도 또 이렇게 스마트폰 같은 거 얹어줄 수 있는 칸을 만들었어요. 여기 진짜 깊습니다. 가로로 넣으면은 쭉 들어가고요. 세로로 넣어도 이 정도까지 넣을 수 있는, 싼타페의 대시보드 수납함보다 조금 더 깊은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는 아주 마음에 듭니다. 디자인 컨셉 정말 괜찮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센터 콘솔 부분이 좀 애매하다는 생각이에요. 이번 팰리세이드가 9인승과 7인승 두 가지로 나뉘죠. 9인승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 가운데 부분을 완전히 올려서 시트로 활용할 수 있는데 7인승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고정형입니다. 앞뒤로 아이오닉처럼 움직이는 것도 아니고 딱 고정형인데 굉장히 두툼한 모양의 디자인이 들어가면서 이 아래쪽 공간이 실질적으로는 꽤 넓거든요.
핸드백이 충분히 들어갈 만한 사이즈임에도 불구하고 접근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자, 2열은 1열 시트를 일단 뒤로 좀 밀었습니다. 제 키에 맞추면 너무 넓어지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은 가장 시트가 뒤로 밀려나 있는 상태네요. 네, 역시 휠베이스가 굉장히 긴 만큼 거의 3m에 육박하는 만큼 2열 공간이 아쉬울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에어컨 송풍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천장에 들어갔습니다. 아래쪽에는 하나도 없어요. 뭐 B 필러나 센터 콘솔에 없고, 심지어 에어컨을 컨트롤하는 이 패널도 천장에 들어가 있습니다. 9인승은 이 부분이 시트로 올라오기 때문에 시트를 올렸을 때 작동하기가 쉽지 않겠죠. 그래도 아래 수납 공간은 네, 이렇게 마련이 돼 있고요. 시트 역시 아주 고급 사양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마사지 기능이 들어가 있는데 1열 마사지 같은 그런 부드럽게 꾹꾹 눌러주는 타입은 아니고요. 이게 EV9에 처음 들어갔었죠. 그리고 헤드레스트는 이렇게 wing-out 헤드레스트, 이렇게 누웠을 때 머리를 아주 잘 지지해주는 헤드레스트가 들어가 있고요. 풀 옵션이다 보니까 천장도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선블라인드도 창문 막히는 데가 하나도 없습니다. 이렇게 2열에 손잡이 있는 것도 좋네요. 자, 3열 들어갈 때는 이 어깨 쪽에 있는 버튼이나 시트 아래쪽에 있는 버튼 두 개가 있습니다. 이 어깨 쪽 걸 누르면 이렇게 전동식으로 시트가 조정이 되면서 보이시죠? 앞으로 기울어지기까지 합니다. 이게 장점이 2열에 카시트를 얹었을 때도 카시트가 간섭받지 않고 3열까지 접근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자, 이렇게 탑승을 하고 다시 버튼을 누르면 시트가 돌아오죠. 자, 3열이 진짜 많이 좋아졌습니다. 일단 지금 풀옵션 모델이기 때문에 컴포트 플러스 옵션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열선 시트가 3단계로 들어가 있고요. 슬라이딩 등받이 기울기 조절까지 제가 직접 할 수 있습니다. 슬라이딩을 하면 이렇게 아까 보여드렸던 만큼 앞뒤로 110mm로 움직일 수 있고요. 등받이도 이만큼 기울죠. 3열 전동식 등받이는 진짜 상상도 못했습니다. 심지어 각도가 꽤 편해요. 뒷유리랑 막 엄청 가깝지도 않네요. 이번에 rear overhang이 꽤 늘어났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을 꽤 챙기면서도 3열 편의성까지 많이 확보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뭐 컵홀더나 USB C타입 단자 기본이고요. 시트 쿠션은 뭐 어쩔 수 없이 3열이기 때문에 완전히 가라앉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높이도 좀 낮고 길이도 충분하진 않지만 쿠션감만큼은 정말 좋습니다. 등받이도 눌릴 때 느낌이 되게 좋아요. 7인승과 9인승 이 두 가지 사양 사이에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실 것 같습니다. 각각의 장단점을 한번 살펴보면요. 일단 9인승은 혜택이 많죠. 법적인 혜택이 많습니다. 차 안에 6명이 탔을 때부터 버스 전용 차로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혜택으로는 개별 소비세가 면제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팰리세이드 가격표를 보시면 9인승과 7인승 가격표가 분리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 9인승 쪽에는 개별 소비세 몇 프로 기준 이런 항목이 따로 없습니다. 또 법인이나 개인 사업자분들이 구매를 한다면 부가세를 일정 부분 환급받을 수도 있고요. 다자녀 가구도 취득세가 감면이 되는데 다자녀의 기준이 이제 2명까지라고 하더라고요. 진짠가요? 그렇게 되면 훨씬 더 많은 분들이 이 혜택을 누리실 수가 있겠죠. 대신에 단점은 이 센터 콘솔 수납 공간이 많이 줄어듭니다. 저도 실물은 아직 못 봤는데 9인승은 여기를 열면 수납 공간이 너무 적더라고요. 심지어 이 아래쪽은 가운데 사람을 위한 발 공간으로 개조를 해놨기 때문에 모양도 또 얘랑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 그래도 저는 지금 팰리세이드 신형 모델의 1열 수납 공간이 그렇게 충분하다고 생각하지는 않거든요. 9인승은 지금 보고 있는 이 모양보다도 수납 공간이 더 떨어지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분명 아쉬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 7인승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9인승의 법적인 혜택들, 이런 것들을 전혀 받을 수가 없죠. 굳이 그런 혜택들이 필요 없는 분이라면 7인승을 선택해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이쪽 공간도 공간이고 2열 시트가 독립형으로 들어갑니다. 둘, 둘, 셋 구조예요. 9인승은 333이죠. 그래서 2열에 주로 앉아가는 승객의 만족도가 높을 수 있다. 벤치 시트로 2열을 만들게 되면 어쨌든 전체 공간은 넓어지긴 하지만 뭔가 나만의 공간이라는 느낌은 들기 쉽지 않잖아요. 그런데 지금처럼 독립 시트가 들어가면 팔걸이도 따로 있고 지금 이 차처럼 안마 기능을 추가로 적용할 수도 있고요. 완전히 나만 앉을 수 있는 시트라는 생각이 들면 뒷자리에 앉아서 또 이동하는 느낌이 달라지거든요. 2세대 팰리세이드 풀 체인지가 되면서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 세 가지 트림 전부 구형 대비 500만원 이상 올랐어요. 그래도 막상 타보니까 살 사람들은 또 사겠구나 라는 싶은 생각이 듭니다. 비싼 건 비싼 거고 좋은 건 좋은 거죠. 신형 팰리세이드의 주행 느낌 전반적으로 너무 마음에 듭니다. 아마 9인승이 새로 생겼다는 점 때문에 카니발이랑 같이 얘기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서 가격표를 봤는데 이제 카니발이랑은 가격 차이가 너무 많이 납니다. 그래서 예전까지는 카니발과 팰리세이드 사이에서 어느 정도 고민이 됐다면 이제는 확실하게 선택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카니발의 장점은 슬라이딩 도어죠. 요즘처럼 모든 자동차들이 점점 덩치를 부풀려가는 세상에서 너무나도 큰 장점입니다. 이에 반해 팰리세이드의 장점은 승차감입니다. 일단 카니발도 신형 플랫폼이 적용됐고 하지만 그래도 이 승합차의 느낌이 아예 지워지진 않았어요. 물론 승합차 느낌이 스타리아보다는 덜하긴 하지만 이렇게 팰리세이드처럼 많은 인원을 태우는 게 목표가 아니라 편안하게 가는 게 목표로 만들어진 차들을 탔을 때는 그 차이가 분명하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운전하는 입장이나 아마 2열에 탔을 때도, 오늘은 제가 여건이 안 돼서 2열 시승을 못했는데 아마 이동 경험의 측면으로 봤을 때는 이 팰리세이드에 타고 이동했을 때가 더 풍요롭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또 카니발과 다르게 사륜구동을 선택할 수 있다는 특징도 있고요. 이제 2.5 가솔린 터보 하이브리드가 적용이 됩니다. 그 전까지는 카니발, 스타리아까지도 1.6 터보 하이브리드로 버텨야 했어요. 버틴 거죠. 많은 인원을 자주 태우는 분들이나 아니면 짐을 무거운 걸 많이 싣고 다니는 분들한테는 그래도 목마른 출력인 건 확실했습니다. 이제 2.5 가솔린 터보 하이브리드가 나오면 엔진 출력이 넉넉하게 바뀌기 때문에 모터의 부담이 줄어들 것이고, 모터의 부담이 줄면 그만큼 효율도 올라갈 거라는 말이죠. 그래서 팰리세이드는 과연 얼마나 연비가 잘 나올지, 또 엔진은 어떻게 조용해졌을지, 전반적인 운전 느낌이 어떤 방향으로 쾌적하게 개선이 됐을지가 정말 궁금하네요. 이번에도 추천 트림을 한번 짜봤습니다. 가격이 너무 비싸가지고 저도 하나하나 넣으면서 아, 이게 맞나 싶긴 했는데요. 저의 선택은 프레스티지 트림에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플래티넘, 컴포트 플러스 옵션을 더해서 5,358만원짜리 옵션을 맞췄습니다. 이렇게만 해도 웬만한 옵션 다 들어가거든요. 주행 보조 시스템은 기본이고, 이 1, 2열 시트 열선 통풍, 그리고 3열 열선, 2열 선블라인드, 그리고 2열을 접었다 폈다를 전부 전동으로 할 수 있는 기능까지 싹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신형 팰리세이드 시승해봤습니다. 이제 현대 팰리세이드는 단순히 대가족이 함께 움직이기 위한 이동수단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 현대차 SUV 라인업의 끝판왕이자 플래그십 SUV라는 이미지를 가져가기 위한 그런 변신이 돋보이는 것 같아요. 외관 디자인은 그렇다 쳐도 계속 보고 계시는 인테리어 컨셉만 봐도 고급스러움과 실용성 이 사이에서 딱 중간점을 찾은 게 아니라 고급스러움 쪽으로 확실하게 기울어진 것 같거든요. 거기에다가 전자제어 서스펜션을 현대차 SUV 최초로 적용한 점, 또 완전히 새로운 2.5 가솔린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신형 팰리세이드에 가장 먼저 적용한 점, 이런 것들로 기술적인 면까지 강조를 하고 있죠. 몇 가지 소소한 아쉬움들이 아직 있긴 하지만 적어도 현대차의 플래그십 SUV로 거듭나겠다라는 목표는 확실하게 이뤄낸 것 같습니다. 오늘 시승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또 다음번에 새로운 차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